오늘은 크리스마스 장난감으로 섬 꾸미기를 해볼게요. 이번 업데이트에서 헬리콥터, 강아지 인형, 그리고 인형의 집 이런 아이템들을 상점에서 살 수 있었는데요. 고고싱! 이곳은 박물관 가는 길인데요. 어? 무언가 생겼나봐요. 원래는 박물관 가는 이 옆편이 전부 다 그냥 숲길이었어요. 장난감 카페가 생겼나봐요. 새로 나온 장난감 중에 하나인 장난감 텐트가 있네요. 어린이용 귀여운 화장대에는 앉을 수 있게 쿠션도 놨어요. 장난감 목마들은 마일로 주문할 수 있고 나머지 컬러들은 거래를 통해서 친구들에게 얻었어요. 새로 나온 크리스마스 장난감 중에 또 다른 하나인 강아지 인형입니다. 저희 섬에서는 백한 마리 강아지 같은 점박이 강아지가 나왔어요. 불을 끄고 켤 수 있는 인형집도 있는데요. 디테일하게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공룡 장난감은 포즈를 바꿀 수 있게 만들어져 있고요. 알씨 헬기는 어떻게 움직일까요? 우와, 애니메이션이 꽤 멋있네요. 서킷 미니카, 이것도 애니메이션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양철 로보트는 생각보다 움직임이 미미해가지고 자동차 침대는 새로 나온 건 아니고 원래부터 인기 있던 아이템이에요. 디아이와이 우드로 만든 장난감 차도 꽤 정교하게 움직여서 옆에 같이 놔봤어요. 곰돌이 인형들이 생일 파티를 하나봐요. 엄마 곰, 아기 곰인데 주민들이 아무도 와주지 않아서 조금 실망했어요. 그래도 무병장수를 함께 빌어줬습니다. 이 카페는 뷰가 아주 좋기로 유명한 곳이에요. 바다가 보이는 루프탑 카페거든요. 비밀 해변에 여우기 배만 까맣게 찾아오지 않는다면 아주 평화로운 곳입니다. 인피니티 풀장을 만들고 싶어서 그런 것을 모토로 만들었는데 인피니티 풀에 물고기가 사네요. 그렇다면 인피니티 풀이 아니라 낚시장이구나. 물고기를 한번 잡아볼게요. 블루길이라는 물고기를 잡았는데 바다고기만 예쁘게 생길 줄 알았는데 강에서 잡은 물고기도 꽤 예쁘죠? 이제 나뭇잎 잠수복으로 갈아입고 수영을 하러 갈 거예요. 다이빙을 할 수 있답니다. 잠수를 하면 무엇이 잡힐까요? 해삼 멍게 말미잘 할 때 그 해삼을 잡았네요.
해변 양쪽 폭포 길을 지나가면 일단 다시 수영복을 벗고 옷을 갈아입고요. 다시 장난감 카페로 올라갈 수 있는 또 다른 문이 있습니다. 아까는 장난감 구경만 했는데 잠깐 카페에도 들러야겠어요. 예쁜 카페에 왔으니 사진을 계속 찍어요. 새로 추가된 사진 찍는 리액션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제 이 마을에서 가장 높은 장소를 보여드릴게요. 조심조심 조각상 옆에 난 샛길로 갑니다. 달이 떠있는 이곳은 채석장이에요. 플레이 초기 때는 돌이나 철광석이 아주 많이 필요했는데 지금은 그렇게 필요하지가 않아서 그냥 모양만 예쁘게 채석장을 지었어요. 잠깐 앉아있을까요? 아이고, 편안하네요. 그런데 사실은 높은 곳에 올라오면 무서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